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난주까지 저는 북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모로코를 다녀왔습니다. 몇 차례 커뮤니티를 통해서 올린 편지로 제 소식을 전해드렸지요. 여행하는 동안 인터넷을 통해서 보고 들은 대한민국 소식은 그렇게 반갑고 즐겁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저 낯선 나라를 즐기고 돌아가겠다고 마음먹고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녔습니다. 돌아보니 참 세상이 여전하더라고요. 오늘은 일단 그 모로코라는 나라 풍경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오늘 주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신간 사라진 근대사 100장면 가운데 조선과 일본의 갈림길을 만든 계기, 강화도조약 풍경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증기기관을 마귀 취급한 수신사 김기수입니다. 먼저 AI가 만든 음악과 함께 모로코 풍경을 감상해 보시죠.
1876년 1월 24일 일본 외교관 모리 아리노리가 청나라 천진에 나타납니다. 주청 일본 공사인 모리는 이날 청나라 실세인 북양 대신 이홍장을 만나서 담판을 벌립니다. 모리가 묻습니다. 조선이 자기네가 청나라 속국이라서 일본과 외교 관계를 맺을 수 없다고 합니다. 사실인가요? 이홍장은 전통적으로 우리에게 조공을 하는 제후국이지만 그 나라 국내 문제는 간섭하지 않는다고 대답합니다. 이 말을 모리 아리노리와 일본 정부는 조선은 청나라와 상관없이 일본과 조약을 체결할 수 있다고 해석합니다.
그렇게 일본은 조선과 조약 체결의 가장 큰 걸림돌 4대 속방 문제를 일방적이고 순식간에 해결해버립니다. 한 달 조금 지난 2월 27일 조선은 강화도 진무영 연병장에 있는 연무당에서 수교조약을 체결합니다. 흔히 강화도 조약이라고 부르는 조일 수호 통상조약입니다. 미국 흉내를 낸 일본 한포 외교와 대원군 쇄국 정책을 청산하려는 고종 정권 의지가 만든 최초의 근대 조약입니다. 1조는 이렇게 규정합니다. 조선국은 자주국가로서 일본국과 평등한 권리를 보유한다. 다른 조항에는 조선 항구 개방, 개방 지역 내 일본인 재판권은 일본 영사 관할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국사교과서는 이를 들어서 불평등 조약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일본에게 유리한 조약인지 몰라도 제국주의가 강요한 불평등이라고 하기에는 큰 무리가 있습니다. 조선 측에게 이 조약은 조선에 진출하려는 일본 규제가 목적이었지 조선인의 일본 진출은 염두에 두지 않은 조약이었으니까요. 어찌됐든 젊은 모리와 늙은 이홍장 사이에서 이틀간 벌어진 협상 과정에서 많은 이야기가 오갑니다. 이홍장은 청나라 고위 관리 가운데 그나마 개혁파에 속하는 인물입니다. 이홍장이 묻습니다. 몇 살인가? 29살입니다. 영국 유학파인 모리는 29살, 이홍장은 53살입니다. 노인과 젊은이 대화니까 반말과 경어체로 바꿔보겠습니다. 중국 개화 상황을 어떻게 보는가? 멀었습니다. 이홍장이 30명은 있어야 할 듭니다. 이홍장이 껄껄 웃습니다. 하하, 우리에게 이홍장이 100명은 있다. 중국과 서양 학문을 비교하면 어떤가? 서양 학문은 100% 유용하지만 중국 학문은 30%밖에 쓸모가 없습니다. 일본 학문은 한 50% 정도? 대화 속에 서로 급소를 찾는 칼들이 숨어 있습니다. 늙은 이홍장이 건방진 모리에게 또 시비를 겁니다. 왜 귀국은 서양 옷을 입는가? 모리가 답합니다. 옛날 옷은 놀기에 좋았지만 열심히 일하는 데에는 절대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난하고 싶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했습니다. 옳거니. 이홍장의 꼬투리를 잡습니다. 의복 제도는 조상에 대한 존중 표시다. 만세 후대에 이어야 한다. 모리가 지지 않습니다. 우리 조상이 살아있어도 똑같이 했을 겁니다. 1000년 전 우리 조상들은 중국 옷이 당시 일본 옷보다 우월해서 중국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남의 나라 장점이 보이면 일본은 어떻게든 배워서 따라합니다. 그게 일본의 미풍양속이지요.
부국과 강병에 대한 철학적 차이가 느껴지는지요. 두 나라 실세가 미풍양속, 전통을 바라보는 시각이 이렇게 다릅니다. 이홍장은 변발을 하고 있었고 모리는 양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19년 뒤인 1895년 청나라와 일본이 맞붙은 청일전쟁 종전협상이 일본 시모노세키에서 벌어졌습니다. 청일전쟁은 청나라가 일본에 참패한 전쟁입니다. 그때 일본 대표는 이토 히로부미였고 청나라 대표는 이홍장이었습니다. 풍경은 동일합니다. 이토는 양식 복장을, 이홍장은 변발의 청나라식 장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토가 이홍장에게 말합니다. 이런 모습으로 재회하게 돼 유감입니다. 이홍장이 답합니다. 참괴합니다. 강화도조약 체결 후 일본 협상단은 조선에게 분당 400발을 발사하는 개틀링 기관포 1문과 탄약 2000발을 선물합니다. 선물이기도 했고 위협이기도 했습니다. 자기네가 성취하고 있는 근대화 성과에 대한 자랑이기도 했습니다. 1840년 아편전쟁 때 일본을 덮쳤던 공포, 그리고 1853년 중무장한 미국 페리 함대가 도쿄만에 나타났을 때 일본 사회가 미제 세계에서 느꼈던 공포를 극복하고 있는 일본에 대한 자랑과 우월감이죠. 그리고 이사관에 해당하는 외무대승 미야모토 고이치가 조선 대표 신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귀국은 마치 깊은 산속에 있는 것 같아서 국외의 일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각성한 이후 후회할 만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신헌이 자기 일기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수염이 크게 흔들릴 정도로 크게 웃었다. 세계의 문을 닫았던 조선은 이렇게 이웃 일본을 통해서 거칠게 근대를 향해 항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5월 조선 수신사 김기수가 일본을 방문합니다. 조약을 맺은 답례 방문이었고 일본이라는 나라가 겪고 있는 근대란 시대에 한 경험이기도 합니다. 한 공동체가 변하려면 새로운 지성과 정보를 외부에서 수혈받아야 합니다. 정보 유입은 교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누적된 지적, 물적, 인적 교류가 새로운 혈액이 줄 충격을 완화시킵니다. 예방주사가 병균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고 자동차 범퍼가 충격을 완화하는 원리와 동일합니다. 교류는 근대란 시대가 줄 수 있는 충격을 흡수할 자산입니다. 완화장치는 수용장치이기도 합니다. 외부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상태에서 영양가 높은 새 시스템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강화도조약 체결 후 일본은 조선 정부의 사신을 초청합니다. 일본 대표 구로다 키요타카는 조선 대표 신헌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품계에 얽매이지 말고 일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시라.
1876년 3월 17일 예조 참의 김기수가 수신사에 임명됩니다. 3월 26일 조선 정부는 청나라 예부에 일본의 수신사를 파견한다는 문서를 보냅니다. 4월 27일 서울을 떠난 수신사 일행은 5월 22일 부산포에서 일본이 보내준 배를 타고 출항합니다. 수신사는 화려하고 웅장했습니다. 76명 가운데 30명이 악공, 기수, 가마꾼입니다. 도쿄에 막 도착했을 때 모습은 행렬 선두에 예복을 입고 총포를 소지한 근위 기병이 18명이 있었고 피리, 북, 나팔, 징이 뒤를 따르며 그 뒤로 어린 동자가 2명, 걷는 사람 뒤에 차양을 드리운 가마를 탄 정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구경하던 일본인들은 심하게 비웃었다고 당시 일본 신문은 보도합니다. 마지막 통신사 이후 첫 사절단이니까 겉모습과 의전에 관한 한 비난만 할 수는 없었겠죠. 하지만 구로다 기요다카가 요청했던 이 일을 알만한 사람들과는 거리가 있음은 분명합니다. 또 요코하마에 닿기 전에 김기수는 배 위에서 서양인을 목격합니다. 김기수는 호송관에게 어찌 우리 배에 서양인을 태울 수 있는가 라며 서양인 하선 조치를 요구합니다. 이 서양인은 배를 조종하는 항해사였습니다. 그런데 일본 측은 요코하마에서 항해사를 하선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수신사 일행이 도쿄에 묵는 여관에 직원을 파견합니다. 외무성은 여관에게 이들이 요청하면 극장이든 유락가든 불문하고 동행에 응하라고 요청합니다. 또 문은 오전 6시에 열고 오후 9시 닫되 이들이 요구하면 언제든지 출입시키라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이들이 일본에 있는 32일 동안 이들에게 보여줄 각종 견학 목적지 132군데를 선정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의사당과 박물관, 식물원, 감옥, 제철소, 화학공장과 병원, 도서관, 학교, 외국 공관은 물론 육군과 해군 무기공장 같은 기밀사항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기수가 쓴 일동유기 2권 문답편에 일본 관리들과 대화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숙소에 틀어박혀 있는 나에게 강화도조약 실무자였던 모리야마 시게루가 함께 돌아다니자고 권했다. 나는 성품이 고요함을 좋아해 놀고 구경 다니는데 흥미가 없다고 답했다. 모리야마가 격하게 말했다.
답답하게도 내 고심을 알지 못하십니까? 누가 구경만 시키겠습니까? 군제를 살펴 조선도 개혁하자는 것이 한 가지요. 기계를 자세히 보아서 편리한 것을 모방함이 두 가지요. 풍속을 살펴 채용할 것은 채용함이 세 가지 일입니다. 이어서 강화도조약 부대표 이노우에 가오루가 찾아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끝에 내가 말했다. 선왕, 공자와 주자말이 아니면 말하지 않고 선왕 의복이 아니면 입지 아니한 지 500년이 되었습니다. 죽고 망하는 한이 있더라도 기이하고 과도한 기교를 부려 남과 경쟁하기를 원하지 않으리라는 것은 공도 알 것입니다. 그러자 이노우에가 단호하게 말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가오루가 말을 쏟아냈다. 귀국이 계획을 세워 뒷날 후회가 없기를 바라서외다. 선생은 돌아가거든 부디 조정에 거듭 말씀드려 성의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우리 소망입니다. 일본 관리들에 이끌려서 견학에 나선 김기수가 육군 무기공장에서 증기기관을 목격합니다. 김기수 탄식합니다. 화륜한 대로 천하 능사를 만드니 어찌 이럴 수가 있는가. 공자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괴이한 일이니 나는 이를 보고 싶지 않다. 하지만 내 유람은 내가 나선 게 아니라 저들이 권고한 곳이니 도리에 위반되지 않았다. 범퍼 없이 초대형 사고를 당한 충격 속에 귀국한 김기수는 황해도 내륙 땅 곡산 부사로 발령납니다. 황해도 내지입니다. 김기수는 지방관으로 일하다가 성균관 관장인 대사성으로 은퇴합니다. 공식적인 첫 근대 외교관이라는 경력은 쓰임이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시대에 몇몇 역사가들 평가가 눈에 띕니다. 공식적으로 김기수는 친일파 제1호다. 독립기념관장을 지냈던 정치가 김삼웅이 한 평가입니다. 예나 저나 아무데나 친일파 딱지를 갖다 붙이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교류 부재의 책임 소재를 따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의 특징이지요. 제가 모로코에서 목격하고 들은 바도 비슷합니다. 지금 모로코는 1인당 국민소득이 4,000달러 선인 나라입니다. 경제적으로 미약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온갖 문화가 두루 융합되어 있는 저 풍경 속에서 이 모로코라는 나라는 교류 속에서 언젠가는 과거 영광을 되찾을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한때 제국을 건설했고 한때 제국에게 지배당했고 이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공동체를 목격했습니다.
앞으로 게으름 피우지 않고 자주 뵙겠습니다. 사라진 근대사를 아쉬워하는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